야! 미쳤다! 잠깐만! 야!
필요한데 마취다트가 다 없네.
만드세요.
어, 탑승이 되는데 왜 안, 안 타냐고. 여기 눈에 안장이 보이는데 안장이 없어. 이런, 씨. 사실 얘도 존재하지 않는 애가 아닐까?
음.
어, 때려지나? 아, 현실은 맞는데 왜 안 되지? 일단 안장을 하나 다시 만들어 볼게. 이 투명 안장에 안장을 새로 넣었어. 어! 안장 하나 날렸다! 야, 여기 백이십짜리 흰색 술록이 있어. 노루궁뎅이 안 잡아? 노루궁뎅이 이제 포기했어? 게다가 얘 진짜 엉덩이 색깔이 노루궁뎅이야!
잡아 그러면.
어? 진짜 노루궁뎅이랑 <laughs> 똑같이 생겼어! 내가 이거 잡아줄게. 기다려봐. 야, 야! 기절해. 풀렸다. 어? 기절했다. 에헤헤. 야, 염색약 만든 사람 다 어디다 놨어?
그거 두 번째 상자 안에서.
오케이. 에헤. 다 내놔, 이거! 다 내 거야. 내 거, 다 내 거, 다 내 거야.
이,
<laughs> 시끄러!
이,
이. 이.
시끄러. 내 옷 색칠해야 하는데 다 써야지. 짜잔! 아, 뭘로 만들지? 이것도 색칠할 수 있나, 스킨도? 오! 스킨 색칠된다! 오케이. 나는 족장이니까 빨강색으로 색칠하겠어. 좋았어. 아이언맨이다! 좋았어. 여기. 짜잔! 에, 에.
레벨 삼백이다.
야, 얘 또 안장을 못하는데? 왜 이러냐?
개쓰레기. <laughs>
아, 이게 좀 버그가 있나봐. 안장을 삼켜, 얘가! 안장이 있는데 안장을 못한다고. 이 버그 걸렸어. 이거 버그 고쳐! Come on, come on. 여기야, 신혼방 들어와. 너, 너. 빨리 연애해! 둘이 연애하라고! 아, 왜? 아, 똥도 똑같이 싸, 얘네! 어, 미쳤어! <laughs> 얼마 남았지? 육십 퍼센트, 육십일 퍼센트. 빨리 나! 빨리, 빨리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! 먹어. 어. 얘 뭐야? 어. 십사 분, 십사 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여기 암컷 다 넣자, 저기다가! 오! 하나 더 놨다! 어, 던져. 좋았어. 얘 치워. 갖다 버려, 얘 마취시켜서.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 비켜! 치워! 치워, 이거. 아, 저 앞에 호수에 갖다 버려.
아니, 감옥에다 넣을 건데.
<laughs> 삼, 이, 일. 땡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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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름은 탕수육이다.
오.
Come on, come on. 일로와. 헤헤헤. 아, 나와, 나, 나랑 크기 비슷해. 우리 멋쟁이, 멋쟁이 티라노. 멋, 강모 멋쟁이.
강모모쟁이.
오, 사, 삼, 오! 이렇게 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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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! 오! 저글링이다! 저글링! 저글링! 짜장! 짬뽕 짜장! 다 따라와! 나와, 나와. 어, 옳지, 옳지, 옳지. 멈춰. 좋았어. 어, 뭐야? 맨 위에? 어디? 뭐야, 얘 여기 있어, 왜?
여기 여기.
아, 씨발.
야, 야, 야. 니 근데 왜 여기 있는데?
아.
몰라, 그냥 딱 켰는데 여기 있었어.
왜? 움직여봐. 내가 떨어진 거 나, 나 끌게.
핫! 어, 뭐야?
<laughs> 어?
뭐야 이거? 못 먹은데 저거 뭔데?
이거 뭐야? 야, 허공답보 한다, 허공답보! 아, 안 떨어지는데?
공중을 날고 있어.
밖으로 가봐, 밖으로. <laughs>
아, 올라간다, 내려간다.
뭔데? 왜 저러는데?
이거 뭐.
뭐야, 얘?
아, 떨어진다, 씨발, 떨어진다.
어! 와! 야!
안 돼!
야, 졸라 빨라!
아, 씨발!
<laughs> 야, 자다! <laughs> 지 아이템 그냥 다 검정이네. <laughs> 내가 더 화려하고 이뻐. 우후! 우후! 뭐 가진 거 다. 하지마! 나 색칠하지마! 꺼져! 오! 얘 봐봐, 얘 봐봐, 얘 봐봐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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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뭔가 많이 버렸어. 이거를?
Nope. Nope.
야, 소모품인데 이거 사용해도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?
Nope.
근데 이게 봐봐. 내 인벤토리에서 누르면 어! 나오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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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철제 물탱크 나왔어!
예?
어, 여러분! 뽑기 갑니다! 야, 야!
Nope.
아, 꽝도 있나? 꽝도 있나봐!
지라!
<laughs> 가차 코인 가자! 여러분! 제 방으로 오세요!
도덕장임?
<laughs> 여러분, 도박장이야! 뿌린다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나 세 개 있어.
그냥 쓰면 되는 거임?
어, 사용하게 하면은 랜덤으로 아이템이 나와.
빠세이!
나와라! 어!
레멘탈
엘리멘탈 더스트.
더스트 백이십오 개.
백육 개.
나와라! 꽝!
왕이다.
야, 야, 야! 장인 긁는다, 장인! 야! 어, 뭐 나왔어. 우월, 우월활 나왔어, 우월활. 우월활 나왔다! <laughs> 야, 우월활 딜 거의 삼백 퍼센트야. 개센데? 내 방에 갖다 놔야지.
제, 뭐지?
여기다 갖다 놓으면은, 어, 데미지. 뭐야, 활 없어졌어! 야!
야! 활 없어졌어!
왜요?
뭔 개소리야.
저 새끼지? 딱 봐도 이 새끼야. 야!
에?
이 새끼 여기 어딘가 숨겨놓은 것 같은 필이 딱 드는데?
뭐라는 거야? 나 밖에 있었는데 계속 여기.
아, 영상 돌려보면 다 나온다. <laughs>
들어봐.
어딨어?
아, 모두가 신뢰를 잃었다.
내 우월 활에 없어졌어! 어, 내 우월 활에 없어졌어. 너가 갖고 있니?
Nope.
어, 여기다 넣어놨나?
Nope.
아닌데? 없어! 아닌데? 저 새끼 맞는데?
나 없어. 기절시켜봐. 나 없어. 나 진짜 아니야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없는데?
버리는 거 아니?
아니라고! 내가 꺼냈다! 와, 민태 이거 왜 훔쳐가는데, 우월활!
야, 아니라니까. 씨.
나 안, 안 좋았어요.
아허! 영상을 내가 편집하면서 돌려보겠다, 이 쌍놈 새끼들아. <laughs> 야, 가차 도박장 개재밌다, 저거. 야, 가차 여러 마리 해가지고 도, 도박장 만들자. <laughs> 어, 하나, 하나, 하나 또 나왔다, 하나 또 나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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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박, 도박. 긁어! 부싯돌 칠십이 개. 이런 스발. <laughs> 가자! 가자, 얘들아!
일로 일로.
새똥구리 이거 taming한 거 들고 가면 되지?
일로 올라가야 돼.
가자. 야!
어디 어, 어디 가니?
우후!
야, 일로 올라가서
났어.
우후!
Who the hell?
어! 어! 구해줘! 구해줘! 아!
빼기.
어?
뭔데?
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와서 싸대기 쳤어, 제가. 어, 여기 근방에, 여기 근방에 떨어졌는데. 어, 내가 힘들게 색칠해놓은 것들인데. 어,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나 디펜스 찾고 있을게. 노랑? 흰색? 뭐야, 이거? 노란색인데 해볼래?
노랑 하실?
<laughs> 너랑 하실? 야, 노랑 한번 해보자. 조져봐. 별일 있겠어? 가자! 진짜로 가자, 이번엔!
가자!
앞에 연기 나는데. 자, 가자! 시작했다, 시작했다!
길목 하나씩 맡으면 되겠네.
어. 이거는 졸라 쉬운 것 같은데, 노란색? 보호막 체력이 만 팔천. 오케이.
다음 웨이브.
첫 번째 웨이브 끝.
Come on, come on. 어, 온다, 온다. 스피너랑 온다. 야, 저쪽에 좀 쌓인 것 같은데, 반대쪽에? 어, 줄어든다, 줄어든다, 보호막. 이게 완전 깨지는 게 아니라 좀 줄어드네, 점점. 야, 깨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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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졌다.
깨졌다. 완전 깨졌다.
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가자고!
다 잡아! 끝났다. 다음 웨이브.
다음,
오케이, 오케이. 프테라 온다, 위에, 위쪽에. 어어어.
이제 푸테라가 지금.
꽤 많이, 야, 요, 요 근처에 모여있자, 우리 그냥. 둘러싸고 지키자, 그냥. 막아! 큰 놈들 온다, 큰 놈들 온다. 오케이. 어, 뭐야. 뒤에 많아. 어, 뭐야!
아이고.
아, 나 죽었다. 아, 아, 못 막으면 안 되는데, 이거 우리? 막아, 막아, 막아. 아니, 그 때리지 마. 날 때려, 나. 막아, 막아. 야, 지네 온다, 지네. 방탄 조심해라. 한 명 남았다고 뜨는데, 적? 한 명? 어딨지?
돌아간다. 한 것 같은데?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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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다운라이브.
어. 야, 오, 야, 오른쪽에서 이상한 애 와! 저기! 이상한 애 와!
뭐야?
어, 뭐야, 이거?
이상한 애 와!
테크 트리케야?
사람이?
존나 센데, 존나 센데, 쟤?
이백이나 하다는데, 데, 데미지가?
빨리 잡아, 빨리 잡아! 어, 어떡해. 쟤 안 죽는데, 잘?
뭐야? 나, 나, 나,
야, 뭐해?
우와! 야! 미쳤다! 잠깐만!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왔어요. 먹었다, 먹었다.
어, 어.
공중으로 뜯어고 잘하네.
어, 야, 이거 위험한데, 좀? 카르노가 옆구리 개 뜯어먹어! 애들이 나 똥꼬 개 뜯어! 얘들아, 도와줘! 이 와중에 똥을 싸고 싶니, 너는? 어, 어, 어!
오!
왜 열린다, 열린다, 열린다! 오! 오!
오!
뭐야?
얘네들 다 멈추게 봐.
야, 적들이 다가오고 있다는데?
예?
적들이 다가, 다가오고 있대!
타, 일단 타, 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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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적들이 다가오고 있대! <laughs> 잠깐만, 빨리! 아, 이게 파이널 웨이브인가 보다. 망했다, 씨.
마지막 이거.
체력 없는데? 야, 이거 막으면 돼! 얘들아, 버텨! 제발! 이거 꽁지만 안 물리면 돼. 아니, 미친. 좆됐다.
아, 쟤 진짜 마미손 죽겠다.
잠깐만, 야, 그게 문제가, 야, 어떡해. 제발, 제발. 나 좀, 나 좀, 나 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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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이거 다 똥꼬 물렸어, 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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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개 맞아, 나. 어, 죽는다. 진심 죽는다.
아, 죽었다.
잠깐만. 어, 어떡해.
안 돼! 안 돼, 안 돼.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 막을 수 있어. 거의 다 잡았어. 피하고 남은 거 타!
어, 탔어요.
어.
스타렉스 탔어요.
나, 나 좀 봐줘, 나 좀. 뒤는 서로 뒤 봐주자. 나 체력 안 보여, 지금.
됐다. 거의 다 잡았다.
한 마리 남았어, 한 마리. 한 마리 남았다, 한 마리. 어, 어, 어!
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야, 이건 강가에 혼자 놀고 있는 애를 잡아먹네.
<laughs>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Come on. 삼, 이, 일. 어? 오!
오.
뭐야? 오! 뿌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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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린다.
존나 많이 주네?
소멸시간 일 분이에요. 어, 테크 복제 있다.
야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일단.
때려고?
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야, 야, 장인방탄 나왔어, 장인방탄.
우와.
대가소총.
오? 대가소총? 아, 니네 왜 이렇게 좋아?
너 이건 뭐냐? Cryopod?
그거 공룡 넣는 거라는데? 이거 봐봐. 이렇게
벌.
하면은 뿅!
어, 뭐야?
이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걸 던지면은 나와.
오.
얘 잠들었어.
기절했는데?
얘 왜 기절했어?
야, 큰일 났다. 마법사 풀이다. 얘 큰일 났다.
여기 어떡해?
<laughs>
마비 수치 개 높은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?
어, 됐다.
됐다!
갑시다. 빨리 타고 갑시다.
별로 안 먼데?
오늘 좋은 거 많이 얻어왔다. 에, 갖고 있어야지. 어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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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예. 아, 미쳤다.